허위 매물을 근절합시다. 안녕하세요, 장수카의 장수팀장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요, 장수카에서 직접 매입한 기아 포르테쿱 GDI 프레스티지 레드스폐셜 등급의 모델이고요. 내비를 제외한 풀옵션 차량이고 판매가 720만원에 매물 올려놓게 되었습니다. 차량 소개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전면부터 쭉 이렇게 외판 한번 돌아볼게요. <clears throat> 쭉 보시게 되면은 순정 그대로를 보유하고 있고요. 잔기스라든지 이런 게 전혀 없는 상태예요. 전 차주분이 차량에 대해서 애틋함이 좀 많으신 분이어가지고 관리도 거의 병적 관리를 많이 하셔가지고 차량 보시게 되면 주차기스라든지 이런 게 전혀 없어요. 트렁크 쪽도 보시게 되시면요, 안에 널찍하게 돼 있어가지고 골프백 2개 정도 들어가는 사이즈에다가 스페어 타이어 다 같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휠도 보시게 되면은 화이트 포인트로 돼 있어가지고 안에 뭐 주차 기스도 거의 없는 상태고, 타이어도 보시게 되면은 편마모 상태도 되게 많이 없고 타이어 살아있는 것도 한 70% 정도 살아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안에 라이닝 같은 경우에도 제가 손으로 직접적으로 만져보면은 디스크라든지 되게 평평하게 라이닝도 많이 남아있고 타시거나 하시는데 뭐 나쁘시진 않으실 것 같아요. 내부 보여드리면요, 접이식 미러, 키로수 61,000km, 버튼 시동, CD 플레이어, 블루투스 연동, 먹스선이랑 아이패드 USB 단자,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되어 있고요. 뒷자리도 보시게 되시면은 시트에 무슨 흠집이라든지 까짐이나 이런 게 전혀 없는 상태고 깔끔한 상태예요. 썬루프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이제 엔진룸을 이제 보시겠습니다. 엔진룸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그 차량 실내외 클리닝을 하면서 엔진룸 또한 같이 클리닝을 하고 있어가지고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저희 장수카는 차량을 매입해가지고 상품화 시키기까지 부족한 부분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보충을 해드리고, 교환해야 될 것 같은 경우에는 교환을 해가지고 상품화를 시키고 있어요. 엔진 오일, 브레이크 오일, 그 다음에 냉각수, 그리고 배터리도 보시게 되시면은 이 초록색 불빛을 띠고 있는데요. 여기 안에 보시면은 정상 제품이 초록 색깔 띠고 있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양 하우스라든지 그 다음에 인사이드 패널 쪽에 용접 흔적이라든지 이런 건 전혀 보이지 않는 상태고요. 또 보시게 되시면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서 볼트라든지 이런 부분에 풀림 흔적이 전혀 없어요.
뚫린 흔적이 전혀 없어서 차량 상태, 원래 그 상태, 조립했었을 때 그 상태를 되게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장수카에서 매입한 포르테쿱 차량 영상 및 실매물 인증 영상을 마치겠고요. 저희 장수카는 전 차종 금액대 상관없이 매입 및 알선을 도와드리고 있으며 010-8696-3994번으로 연락을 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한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